안녕하세요. 어, 골프닥터 이프로입니다. 아, 저번에 제가 이 아이언으로 그 클럽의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렸는데, 이번에도 골퍼의 시점에서 그 왼손이 움직이는 방향, 그리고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대로 이제 왼발 뒤꿈치 라인에다가 맞춰서 이렇게 어드레스를 해주잖아요. 그러면은 얘도 마찬가지지만 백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똑바로 뺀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운스윙을 하실 때도 왼손이 이렇게 쭉 들어오는 느낌에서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손을 풀어서 치는 게 아니라 다운스윙 할 때도 왼손이 어느 정도는 이 왼쪽 어깨 라인을 타고, 그러니까 몸의 회전에 의해서 클럽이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 유도를 해주시는 게 조금 중요하세요. 근데 보통은 여기서 이제 드로우를 치고 싶다 이러면 이제 스탠스를 조금 바꿔서 약간 close로 선 상태에서 왼손이 요 방향 쪽으로 움직이게 해주시면 실제로는 클럽을 닫아내기가 훨씬 더 수월하고, 만약에 또 페이드를 치고 싶다 그러면 약간 스탠스를 살짝 오픈을 한 상태에서 왼팔은 어떻게 보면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러면 우리, 근데 우리가 가장 하고 싶어 하는 거는 이제 스트레이트 샷이잖아요. 그러면 스트레이트 샷을 만드시려면 테이크백을 한 상태에서 다운스윙을 할 때는 왼손이 이렇게 지면하고 평행이 된 상태까지 내려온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몸의 회전에 의해서 클럽이 이렇게 접근을 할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는 거죠. 이렇게. 근데 보통은 일반 분들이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는 잘 끌고 오고 그 이후에 손을 이렇게 돌리는, 그러니까 여기서 다운스윙까지는 잘 들어오다가 갑자기 여기서 푸는 동작 때문에 이제 악성 훅이 나는 거거든요. 그러면은 이 왼손의 움직임을 우리가 조금 더 연습을, 클럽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여야 되는지를 조금 잘 이해를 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. 예, 지금까지 골프닥터 이프로였습니다.